레위기서 16장 20절 말씀부터 마지막까지 20절로 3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지성소와 회막과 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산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두 손으로 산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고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무인지경에 이르거든 그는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라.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제 희생의 기름을 단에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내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옷을 빨고 물로 옷을 씻은 후에 진에 들어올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7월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로 정결케 하리니 너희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큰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
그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아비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곧 성의를 입고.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며 회막과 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의 영원히 지킬 규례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 1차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자, 속죄소의 염소를 우리 좀 볼 텐데요. 속죄소에 있는 염소를 광야로 보내죠. 어제 읽었던 7절, 8절 보면은 또 두 염소를 취하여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해치며.
이 의식의 의미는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백성의 죄를 다 그 염소의 머리에다가 안수하게 되므로 전가시킨다 그랬죠. 전가시켜서 광야로 보낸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의식의 의미는 죄의 백성들의 죄를 염소의 머리에 전가시켜서 그 광야, 즉 죄가 죄의 고향, 죄의 본질인 광야, 광야는 죄의 세계라고 했죠. 거기다 다시 돌려보낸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22절 말씀 보니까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무인지경에 이르거든. 이 무인지경은 이제 그 원어적인 의미로는 끊어지는 지역, 끊어지는 지역. 무인지경, 아무도 없다, 없는 이 지역은 끊어지는 지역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끊어지는 지역은 어떤 뜻이냐 그러면은 절벽과 같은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절벽, 툭 끊어지는 지역. 무인지경은 절벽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이 절벽이라는 느낌은 뭐냐 그러면 일단 염소가 그 절벽을 넘어서면은 다시는 이스라엘 진으로 넘어올 수 없는 그런 이제 지역. 일단 염소가 들어가면 들어올 수 없는. 또 그 끊어진다는 의미는 염소의 생명이 그곳에서 끊어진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고요. 또는 낭떠러지로 밀어넣다, 이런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곳이 26절 보니까 26절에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다 하는데, 이 이제 아사셀은 무엇이냐, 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그 광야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이 말할 때 광야에 거주하는 신 또는 귀신, 그런 의미가 이제 있는 거예요. 아사셀에게는. 아사셀 이름 자체가 그 당시에 그 광야에서 존재하는 그런 귀신의 모습이다, 이름이다. 그러니까 또 뭐냐 그러면 죽음의 낭떠러지다. 죽음의 낭떠러지. 아사셀 죽음의 낭떠러지. 또는 바위만 있는 그런 낭떠러지 산, 이런 것들이 또 아사셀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결국 21절과 22절과 26절의 말씀에 의거해 보면 결국은 아무것도 없는 바위 낭떠러지 산 같은 데로 이 염소를 보내버린다.
정말 이 광야는 여러분 이게 상상하는 것보다는 더 무서운 곳이 광야예요. 광야는 우리는 사방이 산이고 사방이 나무가 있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광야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이 바위만 있고 그 바위가 얼마나 이렇게 햇빛에 오래 지글지글 타든지 그 이스라엘에 있는 바위들은 다 불구죽죽합니다. 불구죽죽해. 전체가. 한마디로 머리에 어디 그늘 하나 없는 곳이, 그리고 그 그늘 하나 없는 지역이 지평선이 끝이 없이 이루어진 것이. 차로 수십 시간을 달려도 끝이 없는 지평선. 그 지역으로 염소를 갖다 보내면서 이제 우리의 이 사람의 모든 죄를 거기다 다 갖다 붙이고 다시는 이 진 밖으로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태로 보내버리고 맙니다. 낭떠러지로. 그게 지금 속죄 염소의 운명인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26절, 27절, 28절 읽어볼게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며. 그러니까 이 아사셀로 보낸 자, 염소를 보낸 자도 아사셀 근방까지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아사셀 근방까지 가서 그 염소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도 이미 몸에 아사셀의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들어올 때는 몸과 옷을 물로 빨고 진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에 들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피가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르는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에 들어올지니, 완전히 철저하게 아사셀하고는 단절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백성들의 의무가 29절부터 이제 33절까지 나오는데, 29절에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 7월 곧 그달 10일에 너희를 스스로 괴롭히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래요. 여기서 이제 영원이란 말은 무슨 뜻이냐? 엄청나게 중요하니까 잘 새겨들으라 이 말이에요. 잘 새겨들으라. 여기서 영원이라는 것은 영원히 그 율례를 지킨다는 뜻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지키지 않잖아요. 현대는 이걸 지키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스라엘 그 성경 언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영원히, 절대적으로 이런 말은 아주 잘 새겨들어라. 중요한 것이다. 이러한 일들은 너희들에게 중요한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이 규례를 지킬지니 7월 곧 그달 10일에, 그렇죠? 그 7월 곧 그달 10일에, 즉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되냐? 너희 스스로를 괴롭히고. 이 스스로를 괴롭힌다는 건 뭘까요? 써일까요? 회개한다는 뜻입니다. 회개. 회개. 그냥 편안하게 주일을 보내지 마라. 회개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결국은 우리가 속죄함을 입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사장이 우리를 위해서 그 염소에게 안수하여 아사셀에게 보낸다는 것뿐만 아니라, 제사장이 그렇게 일을 할 뿐 아니라 성도 개인 개인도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자기 몸을 괴롭히고 자기 마음을 괴롭히듯이 속죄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성도 개인 개인도 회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것을 할 때 뭐라고 한다고요? 오늘 29절에 기억하라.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키다. 꼭 기억하고 있어라. 너희들의 속죄제는 너희들 스스로 회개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제사장, 즉 우리의 제사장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속죄하신 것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너희들에게는 너희 개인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해야 된다. 그렇죠. 이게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성도들이 항상 이 두 개에 익숙해야 돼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에 대한 묵상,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 뿐만 아니라 내 개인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괴롭히며 회개하는 그 모습까지 우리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미있는 게 뭐냐 그러면 이제 안식일을 지키라는 내용이 나오죠. 29절에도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7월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이든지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리하리라 라고 해놓고 또 31절에 이는 너희에게 큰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 안식일 날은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일단 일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 성수라고 할 때, 우린 주일날은 가급적이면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했던 거하고는 다른 일을 해야 됩니다. 다른 일. 전혀 다른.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했던 일을 멈추는 거예요. 일단 그건 멈춰야 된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우린 주일날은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을 묵상하는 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주로 하는 것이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을 멈춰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주일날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들, 즉 무엇입니까? 심지어 축구나 다른 게임들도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건 우리를 즐겁게 하는 것이잖아요. 우리를 즐겁게 하는 일. 그렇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일을 해야 돼요. 우리를 즐겁게 하는 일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육체적 연약한 자를 심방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성경의 언어를 사용하는 교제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죠. 이러한 걸로 우린 주일을 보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주일을 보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우리가 해오던 일을 하면서 주일을 보내는 것은 주일의 정신을 잘 모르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지난번에 체육대회 했을 때 재밌는 게 있었어요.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토요일날 체육대회를 했는데 토요일날 체육대회가 끝날 즈음 이 동네에 있는 다른 교회에서 그 우리가 체육대회 했던 여기 고등학교 체육관을 답사를 왔어요. 답사. 왜 답사하느냐? 자기들은 매일 체육대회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한마디 하려다가 그냥 성화된 몸으로 그냥 왔는데 내일은 주일이잖아요. 우리는 토요일날 체육대회. 그리고 또 옆에 있는 또 무슨 교회는 그 다음 주 주일날 한다. 오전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때 오전 예배 얼른 드리고 체육대회를 주일날. 뭐라 말을 해줄 수가 없어요. 그 무개념. 예? 어떻게 그렇게 무개념일 수가 있을까? 주일의 개념도 모르는 사람이 담임 목사가 됩니까? 그게? 아무리 보수주의가 아니고 적당한 주의라 그래도. 그러한 정도의 수준의 머리를 갖고 있는 목사가 무슨 설교할 자격이 있느냐? 주일의 개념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주일은 우리가 즐거워하는 것을 멈춰야 되는 게 주일의 개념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는 개념을 멈추는 거예요. 주일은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게끔 자꾸 이 교회 전체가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생각하게끔. 왜냐? 31절에 이는 너희에게 큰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키리라. 이건 그 생각은 영원히 하고 있어야 된다. 아주 중요한 생각 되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렸을 때도 보면은 주일날이면은 우리는 어릴 때 100원 하나 못 썼잖아요. 기억나시죠? 100원 하나 못 썼어요. 주일날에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왜 이렇게 주일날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들지? 그 어머니한테 엄마 이거 사줘요. 그러면 안 돼. 주일이야. 아, 왜 이렇게 힘들지? 그거 보십시오. 스스로를 괴롭게 하잖아요. 스스로를 괴롭게 하잖아요. 아, 왜 이렇게 주일날은 아무것도 이렇게 하면 안 될까? 그런 것들을 통해 지금까지 어릴 때 그 주일의 개념이 다 바뀌어 있잖아요. 그럴 때부터 그렇게 하면서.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그런 것들이 어린 나이에 아주 깊숙이 들어옵니다. 깊숙이. 왜 주일날은 이게 안 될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이 조금 율법주의인 것 같아요. 율법주의인 것 같고 약간 근본주의적인 냄새는 나는데 최소한 주일만큼은 다른 날과 다르다는 것을 나와 내 가족이 느껴야 돼요. 심지어 이렇게 한번 여러분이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도전. 주일날 공부하면 안 된다. 엄마, 아빠 내일이 시험인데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일이 시험인데요. 그럼 제가 아는 분이 주일날은 공부를 안 해요. 그러면 그분은 언제 공부하냐면 딱 밤 12시에 딱 일어나서 공부를 해요. 밤 12시. 주일을 딱 지키고 밤 12시에 일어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는데 두 가지 큰 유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번 여러분들이 자녀들한테 토요일 날까지 공부하고 주일날은 공부하지 말고 월요일부터 공부하라. 월요일날 시험 대비하라. 그러면은 그 아이 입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 아이 입에서. 아, 공부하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그분도 항상 그렇게 주일날 12시에, 밤 12시에 일어나서 공부를 했어요. 너무나 율법주의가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보면은 그 마음에 주일을 지키고자 하는 그 열정을 딱 가지고 있잖아요. 그걸. 그 나름대로는, 그는 나름대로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딱 두고 있어요. 마음을. 여러분, 그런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 게. 하나님 앞에서 나와 하나님과의 마음. 그래서 너가 진짜 공부하고 싶으면 토요일까지 다 해. 다. 한 번쯤 아이들 시험 좀 망치면 어떻습니까? 아예 그래서 주일날을 아예 손대지 마. 그랬더니 정말 그 아이가 나중에 토요일까지 열심히 공부하다가 정말 주일날 하루 온종일 공부를 멈췄다가 그 시험을 위해서 주일날 집에 들어가가지고 한 6시부터 잠을 자가지고 밤 12시에 일어나서 시험 공부 준비하면서 그들 마음속에 주일은 남다르다는 생각이 어릴 때부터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한번 우리는 그런 것을 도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것은 중요한 것이다. 그것은 영원히 기억해야 될 소산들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32절 보니까 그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아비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곧 성의를 입고, 이 제사장도 성의를 입고 33절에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여 회막과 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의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 1차입니다. 1년 1차. 그러니까 제사장은 그 모든 죄를 다 자기가 지고 1년에 한 번 들어간다. 그럼 이것은 정확하게 뭐하고 연결되냐면 신약의 히브리서 9장과 연결되어 있죠. 왜? 히브리서 9장에서는 옛 대제사장의 아론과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해 주는 게 히브리서 9장. 아론의 대제사장과, 그렇죠? 그 다음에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하늘의 대제사장을 비교 분석하면서 그 대제사장과 비교도 되지 아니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여기 보게 되겠지만 이 대제사장이 얼마나 이스라엘에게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많은 분량을 다른 직분에 대해서 설명한 게 있습니까? 이스라엘 서적에서 왕도 선지자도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스라엘에게는 대제사장이 엄청 중요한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은 선민이고 그 선민은 하나님과의 관계고 하나님과 관계는 죄 용서함을 받아야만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존재 이유가 대제사장의 존재 이유예요. 이스라엘은 대제사장이 존재해야 될 그런 민족이라 이 말입니다. 다른 민족과 틀리게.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는요, 사실은 왕도 선지자도 누구보다 덜 중요하다? 대제사장보다 덜 중요한 거예요. 왜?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고 죄 용서의 역할을 해주고 그 죄 용서를 받는 것이 이스라엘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에. 그래서 히브리서 9장에 아론의 대제사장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론보다 훨씬 우월한데 첫 번째는 백성의 제사를 드리기에 앞서 아론의 대제사장은 자기의 속죄제를 드리지 않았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 우리 주님께서는 죄가 없으시니까 백성을 위한 속죄 제물이 되기 이전에 자기 스스로 속죄제를 드릴 필요가 없었다. 이게 히브리서가 말하는 첫 번째 우월하심의 징표이고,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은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속죄제를 드렸는데 우리 주님은 영단번에 속죄제를 끝내버렸다. 영단번에 속죄제를 끝냈다. 그게 주기적으로 드릴 필요가 없다.
세 번째는 우리 아론의 대제사장은 이 땅에 있는 지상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렸지만 우리 주님은 이제 하늘 천상에서 제사를 드리시는 것이다. 그 연기가 지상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지만 이제 우리 예수님의 그 제사는 하늘 성소에서 드려지는 것이다. 네 번째는 1년에 이 사람은 한 차례 들어가지만, 그렇죠? 대제사장은 1년에 한 차례. 그러나 우리 주님의 제사로 저와 여러분은 아무 때고 들어갈 수가 있다. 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휘장을 열고 지성소에 들어갔는데, 그죠? 근데 우리 주님이 돌아가심으로 휘장이 쫙 찢어져 버리잖아요. 휘장이 찢어져서 더 이상 그 휘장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데 방해거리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섯 번째는 이 대제사장의 제사를 드리는 걸 보면은 죄의 완고함이 얼마나 큰지 알아서 계속 그 죄를 우리에게 상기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죄는 계속 죄를 상기시켜요. 왜? 계속 피를 뿌리니까 죄를 상기시켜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의 제사는 뭘 상기시킵니까? 우리 그리스도의 제사는 뭘 상기시키죠? 우리가 복음으로 구원 얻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구약의 제사의 상기는 그 피를 보게 되므로 우리가 죄인인 걸 상기시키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는 우리가 죄 용서받고 하나님께 용납되었다는 그러한 것을 상기시킨다. 그러므로 이 신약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론보다 훨씬 크다. 그럼 우리가 느낄 때는 에이 뭐 아론보다 당연히 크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아론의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이 가장 중요시 여겼던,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이스라엘이 가장 중요시 여겼던 그런 분하고만 다 비교를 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아론의 대제사장과 예수님 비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주님이 속죄 제물이 되어서, 그렇죠? 속죄 제물이 되어서 이스라엘에서 그 염소가 속죄 제물이 되어서 광야 아사셀에게 보냈잖아요. 아사셀이 뭐라고 했습니까? 광야의 귀신이고 그 다음에 절벽이고 바위고 이런 데도 보냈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절벽인 골고다 위에 올라가신 거예요. 절벽. 바위밖에 없는 골고다. 아무것도 없는 그늘 한 점 없는 골고다. 귀신이 우글거린 골고다. 절벽인 골고다. 절벽은 높은 언덕배기 위에 있거든요. 그 골고다의 정수리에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아니 레위기 16장은 히브리서 9장과 연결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히브리서 10장 22절 25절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부터 25절까지, 22절로 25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기서 그 레위기 16장의 말씀이 들어가 있는 것이에요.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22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레위기 10장을 읽고 보니까 이게 이해가 좀 되시죠? 이해가 되시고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이게 뭐예요? 주일을 말하는 것이에요. 영원히 너희가 지킬 규례들. 그래서 그 모여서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레위기를 알아야, 구약을 알아야 우리가 신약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